아멘. 아멘. 오늘 감사절 기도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심령에 뜨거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내가 불을 던지러 왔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불을 붙이러 오셨대요. 우리 가슴에 불이 붙기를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에 어떤 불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가슴에 불이 있으신지요? 어떤 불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잘 믿고 싶은 불이 타오르게 되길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심령이 회복이 되고 또한 가정이 부흥이 되고 교회가 부흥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부흥의 불길이 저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식지 않게 되기를, 점점 이글이글 타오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고 가정의 부흥이 일어나고 교회의 부흥이 더 불길처럼 타오르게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제 하나님 말씀 우리가 드리면서 조금은 우리가 충격적인 말씀을 들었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기도 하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기도 한다고 하는 말씀 우리가 함께 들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여호와의 임재가 지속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이 임하기도 하지만 떠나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제 에스겔 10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에스겔 선지자에게 여호와 영광이 떠나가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환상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지성소에서 문지방으로, 문지방에서 지붕 위로, 지붕 위에서 동문으로, 동문 위에서 예루살렘 산으로 떠나가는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깨닫게 된 것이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기도 하고 떠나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에겐 충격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한 충격이었어요. 자기들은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이건 변하지 않는 자기들만의 축복이라고 생각했는데 떠난다고 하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교회에 임하기도 하고 떠나기도 한다. 문제는, 더 큰 문제는 그 영광이 떠날 때 우리는 여간해서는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문제가 되겠죠.
여러분, 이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기도 했다가 떠나기도 한다고 하는 것은 교회뿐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사울에서는 떠나가고 다윗에게는 임했다. 그 뜻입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는 소생하게 되고 회복되게 되고 부흥하게 되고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어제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가 그러므로 야, 여호와의 영광이 떠날 수가 있대. 우리 개인 내에서도 그럴 수가 있고 교회에서도 그럴 수가 있대. 우리의 걱정과 어떤 근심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지 않는 인생이 되고 여호와의 영광이 늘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사모하자라고 하는 목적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으로 충만한 우리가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지 않는가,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할까, 오늘과 내일 말씀 나눌 건데요. 오늘 첫 번째입니다. 이런 제목이에요. 부흥은 자기를 진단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부흥은 자기를 진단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여호와 영광이 임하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요. 여호와 영광이 일어나면, 여호와 영광이 임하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다. 근데 그 부흥은 자기를 진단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것, 자기를 진단하고 돌이켜 회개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 이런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겁니다. 자기의 처지를 인식하는 데부터 시작돼요. 아, 내가 지금 심각하구나. 내가 지금 심각한 상태구나. 이것을 깨닫는 영적인 현실의, 현실적 영적인 현재의 처지를 깨닫는 데서부터 여호와 영광이 임하게 돼요. 오늘 읽으신 출애굽 33장 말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마음을 돌리셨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모세의 간절한 기도로 마음을 돌리시고 이 백성을 용서하셨지만 용서는 하시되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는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3절 말씀이 그 말씀이었잖아요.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이르게 하겠다는 거예요. 약속한 거니까 하거니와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약속한 가나안 땅의 축복은 내가 주겠다. 그런데 하나님 함께 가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들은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겠어요? 4절 말씀 보니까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며 그랬어요. 슬퍼하며. 어느 누가 안 그랬겠어요? 크게 슬퍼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한 사람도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했다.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했다 하는 것은 뭘 뜻하는 걸까요? 회개를 뜻하는 거잖아요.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않는 것은 회개를 뜻하는 거예요. 자기가 입던 화려한 옷 이런 걸 단장하지 않고 금고리 귀걸이 다 빼고 베옷 입고 엎드렸다. 뭘 상징하는 거예요? 회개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오늘 여기 보니까 몸을 단장하지 아니했다고 하는 것은 회개의 표시예요. 우리야 몸을 단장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뭐 그렇지만 여러분, 저 중동 지방 가게 되면 굉장히 몸을 단장을 많이 해요. 의외로 화려한 옷들을 많이 입어요. 어린아이들도 금고리 귀걸이 다 해요. 남자들도 막 목걸이 하고 막 그래요. 거기 풍습인가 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몸을 단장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회개를 상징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요? 아, 우리가 금송아지를 만들었는데 이게 이토록 큰 죄악이었구나 알게 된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할 때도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은 맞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준엄한 말씀을 하실 정도로 이렇게 큰 죄구나 깨닫게 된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큰 죄악이구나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동안 출애굽하면서 약 40년 동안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아직 40년은 아니었죠. 그 전까지. 여러분, 시내산까지 올 때까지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하기도 했어요. 원망도 했었어요. 근데 하나님 그때마다 안타까워하시고 진노하시기도 하셨어요. 그런데 이처럼 진노한 적은 없었다. 이처럼 화를 낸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겁니다. 내가 너한테 약속한 축복은 주마. 그런데 오늘부터 너는 내 아들 아니야. 오늘부터 내 자녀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비슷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잘못했을 때 부분적으로 진노하신 적은 있었지만 이번처럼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가 지은 죄가, 우리가 죄 지은 것은 깨닫고 있었지만 이토록 심각한 큰 죄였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자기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는 것, 이 태도가 사람들 앞에서는 부끄러운 모습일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복된 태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복된 태도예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내가 잘못했다가 회개하는 것, 회개하면서 여러분 즐거운 사람 어디 있습니까? 내 자신에게도 부끄럽고 혹여 다른 사람이 내 회개를 들을까 봐 우리가 걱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회개할 기도 제목이 있으면 새벽 기도 나와서 저 구석에 가서 기도하시더라고요. 또는 혼자 따로 기도하시더라고요. 누가 들을까 봐. 여러분, 그런데 그 회개가 내게도 부끄럽고 다른 사람에게도 부끄러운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회개의 기도만큼 복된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부흥은 자기를 진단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변화는 자기 처지를 인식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돼. 내가 뭔가 좀 잘못하고 있어. 깨닫는 데서부터 변화가 시작되잖아요. 마찬가지로 부흥도 마찬가지. 이 태도가 복된 태도라. 이 백성들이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고 회개를 시작했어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복된 태도예요. 신약 성경에 가게 되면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셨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빈 그물을 정리할 때 찾아오셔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다시 던져보라 말씀하셨죠. 그 말에 베드로가 순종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습니다. 순종의 교훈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큰 복을 받은 다음에 베드로가 한 행동이 뭡니까? 고기를 많이 잡은 다음에 주님 앞에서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하면서 주님, 내일도 한번 다시 한번 와주시죠. 주님, 아니 한 달 동안만 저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지 않고 도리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버렸어요. 베드로가 왜 그렇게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주여, 나는 주님처럼 거룩한 분과 함께 동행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럴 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축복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 앞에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하는 것, 여기 고백부터 시작할 때에 베드로가 쓰임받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6장에 가게 되면요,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성전에서 막 기도를 해요. 나라 민족에서 막 기도할 때에 환상을 봅니다. 어떤 환상이냐면 하늘나라 성전에서 천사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환상을 봅니다. 그럴 때 성전에 연기가 자욱하면서, 성전에 연기가 자욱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고 하는 걸 상징하는 거예요. 영광이 가득해요. 그때 이사야가 뭐라고 말하냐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이 입술로 많이 죄졌어, 내가 거짓말도 많이 하고 나쁜 말도 많이 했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가 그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선포했던 선지자였지만 돌이켜보니 나처럼 입술이 부정한 자가 없구나, 내가 말로만 그랬구나 깨닫게 돼요. 그래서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라고 그가 고백하기 시작하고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니까 뭐가 보였냐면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완고하고 그리고 더럽고 형편없는 사람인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이게 진짜 은혜입니다. 베드로가요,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축복을 많이 받으니까 거기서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이런 복 받을 자격이 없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의 연기가 가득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니까 자기의 죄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말하면 자기의 영적 처지를 인식하고 고백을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맞아, 너는 정말로 입술이 부정한 자야. 너는 말로만 그런 자야. 너 형편없어. 하나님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단에 있는 숯불 하나 가져다가 그 불로 이사야의 입술에 대니 이사야의 모든 입술의 죄가 다 사하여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용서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사야를 불러서 선지자로 다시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이사야는 선지자였지만 왕족이었거든요. 왕과 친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는 왕의 말에 더 귀를 기울였던 사람, 왕과 친척이에요, 이사야는. 근데 이 사건을 통해서 이사야는 진정한 선지자로 거듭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똑같잖아요. 신약에서나 구약에서나 연결해 보게 되면 분명한 교훈입니다. 내 처지를, 내 영적 처지를 인식하고 근데 신앙적인 처지를 인식하고 그리고 회개할 때 이것이 변화의 시작이다. 이것이 부흥의 시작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충만해지는 시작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부흥은 자기를 진단하는 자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반면에 요한계시록 3장에 가게 되면 여러분 그 소아시아 7교회가 나오잖아요. 거기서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여러분 어떤 영적인 문제가 있었나요? 그들의 신앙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고 하셨어요. 미지근한 신앙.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오래는 되었지만 성장하지 않고 교회 안 나오는 것은 아닌데 그렇다고 뭐 열심히 특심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미지근한 신앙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미지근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 보게 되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 하는구나. 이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한 것이 없어요. 뭐라고 했냐면 내가 육신적으로는 부자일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일 수 있어라고 고백하며 더 하나님 가까이 나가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물질적으로 부자가 된 걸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어. 아, 나같이 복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복 주셨네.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하나님 어떻게 섬길 것인가? 여기에 이제 올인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아, 내가 잘하니까 하나님이 복 주신 거야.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복 주신 거고 내가 예배 참석하니까 복 주신 거야. 내 신앙 이 정도로 잘하니까 하나님 축복하신 거야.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지적하시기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 하는도다. 그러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알지 못하는도다가 무슨 말입니까? 깨닫지 못하는구나. 인식하지 못하는구나. 이거 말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그런 분 없잖아요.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그런 거예요. 그들이 막 다른 교회에 비해서 굉장한 부자가 된 거예요. 그 동네가 굉장히 부자였어요. 자기들도 부자가 됐죠. 아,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부자로 만들어주셨네. 내가 하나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데 이렇게 부자라 해주셨구나. 그래, 내가 물질적으로는 부자가 되었을지 모르지만 그러면 내가 영적으로도 부자가 돼야 되지. 그러면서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아, 내가 우리가 저 에베소 교회 교인들보다 신앙이 좋으니까, 내가 우리가 빌라델비아 교인보다 우리가 신앙이 좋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신 거잖아. 이렇게 착각하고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의 신앙은 눈멀고 벌거벗은 것 같은 형편없는 상태인데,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은 이 영적인 처지를 몰랐던 거예요. 몰랐으니까 진단할 수도 없었던 거죠. 영적 상태를 모르니까 진단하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변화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신앙이 미지근한 상태에 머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영적 상태가 미지근한 상태는 아닌지, 하나님과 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 만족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근본적인 깨달음이 있는 이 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목적은 여호와의 영광입니다. 그 목적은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내 인생이 되고 우리의 가정이 되고 우리의 교회가 되어서 부흥과 회복의 역사를 하나님께 받는 것이 목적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양의 장대현 교회 부흥 사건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 그 부흥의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길선주 장로님이 집회를 인도하는데, 여러분, 월요일부터 마지막 날까지 이상한 사람들은 모이기는 하는데 찬양은 하는데 말씀은 듣는데 뭔가 이상한, 뭔가 좀 가로막힌 듯한 영적인 갈급함을 이 장로님이 느끼신 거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 날 이 장로님이 회개하기 시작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 나가서 교인들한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실은 내가 죄인입니다. 십수년 전에 사랑한 내 친구가 세상을 떠나면서 재산을 내게 맡기면서 이 재산을 가지고 내 부인과 내 자녀들 좀 잘 좀 네가 좀 이렇게 좀 보살펴 달라고 했는데 내가 거기서 얼마를 내가 내 손으로 내가 탈취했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고백했어요. 그때에 성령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 길선주 장로님의 그 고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뛰쳐나와서 사실은 나도 죄인입니다. 나도 죄인입니다. 내가 장로지만 죄인입니다. 내가 전도사지만 죄인입니다. 내가 권사지만 죄인입니다. 막 고백해서 죄를 고백하는데 공개적으로 고백하기 위해서 줄을 쫙 서서 밤새 밤새. 여러분, 그 사건이 평양을 발칵 뒤집어 놓은 거예요. 그때 평양 시민 3분의 1이 그 사건을 통해 예수 믿게 되고 그것이 흘러 흘러 넘쳐서 철원으로 가고 청주, 충주로 내려가 가지고 대구까지 내려간 거예요. 한국 교회 역사가. 대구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국채보상운동이 뭐냐면 우리가 일본한테 강제로 돈을 빌린 거예요. 우리가 빌리고 싶어 빌린 게 아니야. 예를 들어 일본이 우리한테 그 당시 1만 원이면 큰 돈이잖아요. 1만 원을 우리한테 차관을 주고 그 다음에 그때부터 우리가 갚으려니까 못 갚게 하고 이자를 엄청 해가지고 바로 고리대금업자처럼 1만 원을 빌려놓고 10만 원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외교적으로 빚을 진 거니까 그때 사람들이 금 팔고 은 팔고 뭐 이러면서 국채 보상 운동을 한 거예요. 여러분 국사 시간에 다 배운 거예요. 근데 그 국채 보상 운동이 누구를 통해서 된 것이냐? 대구의 기독교인들인데 그게 어떻게 나온 거냐? 평양의 그 장대현교회 부흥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어져서 그 부흥 운동이 개인의 부흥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가정의 부흥이 되고, 가정의 부흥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사회의 부흥이 되고 나라의 회복까지 열매가 맺게지게 된 거예요. 이게 부흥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작이 뭐냐? 자기를 진단하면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나를 진단하니까 내가 죄인인 거예요. 베드로처럼 들손 장로님이 고백을 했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처럼 고백을 했을 때에 성령께서 거기 역사 시작하고 심령을 부흥시키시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부흥시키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사람들이 장신구를 떼어냈어요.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4절에. 그랬더니 하나님이 5절에 조금 마음을 돌리셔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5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얘기하라는 거예요. 4절까지는 하나님이 나 너희들과 얘기 안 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며 회개하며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고 회개하니까 5절에 하나님이 살짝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해. 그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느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너희가 장신구를 떼어놓으면, 즉 회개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다시 내가 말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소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여러분 3절까지는 나 너희들과 할 말 안 해. 너희들과는 얘기 안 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슬퍼하며 회개하니까 마음을 돌리시면서 모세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몸을 단장하지 아니한 걸 보니까 이제 너희들의 모든 장신구까지 너희가 다 떼어내면 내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지시할 거다. 다시 말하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내가 다시 시작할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6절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거하고요, 장신구를 떼어내는 거는 어떤 관계가 있나요? 어떤 사람들이 장신구를 떼어냅니까? 장신구를 떼어낸다고 하는 것은 장신구를 떼어서 내 보석함에 넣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장신구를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거든요. 또는 버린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장신구를 떼어낸다는 거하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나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매우 심각한 일이고 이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장신구를 떼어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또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긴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장신구보다는 덜 귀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장신구를 떼어내지 않을 겁니다. 장신구를 떼어냈다고 하는 것은 이 장신구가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이지만 나를 드러내는 것이고 나의 재물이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보다는 더 소중하지 않습니다라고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걸 떼어냈을 것이고, 하나님이 소중하긴 하지만 이것보다는 소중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떼어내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장신구를 떼어냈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또 이 장신구가 어떤 거와 연결되냐면요, 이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금송아지를 뭘로 만들었어요? 자기들의 장신구를 갖다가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신구를 떼어냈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죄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죄를 유발하게 하는 근원을 제거해 버린다는 뜻이에요. 그것을 떼어냈을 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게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부터 하나님, 내 몸을 내가 단장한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 내가 제거하겠습니다. 저부터 하나님 나의 장신구를 내가 떼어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나님, 내 영적 처지를 내가 다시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내가 혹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처럼 내가 눈먼 자는 아닌지요. 내가 세상적인 것은 눈이 굉장히 밝은데 영적인 일에는 내가 혹시 눈이 먼 사람은 아닌지요. 하나님, 내가 내 자신을 바로 보기 원합니다. 말씀이 거울되어서 바로 보기 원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내가 바로 조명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다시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 이 말씀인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여러분 설교 제목 기억하십시오. 부흥은 자기를 진단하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게 내 자신을 내가 진단한다고 하는 것은 이게 유쾌한 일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꾸 너 잘했어, 잘했어, 넌 잘하고 있어, 긍정의 말을 할 때 우린 좋아해요. 그것도 분명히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하게 내 자신을 한번 진단해보고 말씀이 거울되어서 내 신앙을 다시 한번 내가 진단해 볼 때에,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여호와의 영광을 허락하신다. 그 영광은 나의 심령의 부흥이 있을 것이고 우리 가정의 부흥의 열매로, 교회의 부흥의 열매로 맺어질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제 내일은 우리가 끝까지 부흥을 사모하면서 끝까지 기도를 붙잡아라, 이 말씀 드릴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올 겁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진단하는 이 밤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 나를 새롭게 볼 줄 아는 내 눈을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기도가 이 시간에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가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생각되는 찬